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재쌤의 생명과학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경계 삼 점짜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볼게요. 그림 가는 사람의 신경계, 나는 중추신경계와 반응기관 사이에 연결된 신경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은 척수, 자율신경, 구심성. 그러면 척수는 중추신경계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말초신경계는 원심성과 구심성으로, 원심성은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네요. 그 다음 A하고 B는 소장과 골격근을 순서 없이 나타낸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얘가 골격근이겠네요. B가 체성운동신경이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A는 그러면 심장이겠군요. 아, 소장이겠군요. 소장에 연결된 A는 부교감, B는 교감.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기역. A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기역의 회색질에 존재한다 라고 했는데, 여기는 척수가 아니죠? 여기는 연수입니다. 그래서 기역 틀린 말이고, 니은 A와 B는 모두 니은에 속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이 A하고 B 전부 다 신호 전달 방향이 이렇게죠. 중추에서 어디로? 말초로. 그러니까 A, B 모두 원심성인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틀린 말. 디귿, 골격근은 B이다. 요건 맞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다음 이 번 보도록 할게요. 표 가는 사람의 중추신경계를 구성하는 구조 A, B, C에서 특징 기역, 니은, 디귿의 유무를 나는 기역, 니은, 디귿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A, B, C는 연수, 척수, 중간뇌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특징 기역, 니은, 디귿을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첫 번째, 뇌줄기를 구성한다. 그러면 뇌줄기는 척수가 빠져야죠. 그렇죠? 연수와 중간뇌 이렇게 돼야 될 것이고, 자율신경을 통해 방광과 연결되어 있다 라고 했는데, 이 방광은 교감도 부교감도 전부 다 척수에서 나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거는 척수에만 해당하겠습니다. 그치? 그 다음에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가 존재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라고 했어요. 그럼 연수에는 있겠죠. 그치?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중간뇌에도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척수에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특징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어, 척수가 될 수 있는 건 누굴까요? 음, 에이비씨 중에 하나에만 해당해야 하는 말이야. 그러니까 동그라미가 하나일 수 있는 녀석만 척수가 될 수 있겠죠. 그치? 근데 니은은 동그라미가 두 개죠? 디귿도 동그라미가 두 개란 말이야. 그럼 얘네들은 이미 하나를 넘어버렸으니까 척수가 척수의 특징을 가질 수 없게 되겠죠. 자율신경을 통해 방광과 연결되어 있다. 이게 기역이 됩니다. 요거요. 이렇게 되고, 그럼 얘는 엑스엑스오가 돼야 되겠지? 그리고 O를 가진 C가 뭐가 돼요? 그렇죠. 척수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됐어. 그럼 척수가 가진 특징은 또 뭐죠? 음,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가 존재한다잖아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그럼 나머지 하나는 X가 돼야 되겠죠? 척수가 가진 특징. 요게 니은이 되고, 요거요. 부교감신경 연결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척수가 갖지 못한 특징. 디귿이죠? 그렇죠? 뇌줄기를 구성한다. 요게 디귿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알겠죠? 그러면 니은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겠죠? 그럼 다 됐네요. 그러면 A하고 B는 똑같아요. 어, 그러니까 A하고 B 누구도 어, 연수와 중간뇌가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면 문제 풀어볼게요. 기역. A는 배뇨반사의 중추이다. 그렇습니다. 배변반사, 배뇨반사. 이거 척수반사입니다. 그러니까 틀렸지. 니은은 뇌줄기를 구성한다 이다. 그랬습니다. 니은 뭐죠? 아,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가 존재한다 입니다. 이것도 틀렸고요. 에이비씨에 모두 연합뉴런이 있다. 그래서 에이비씨 모두 중추신경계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연합뉴런을 가지고 있겠죠. 그치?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이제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은 감각기관에서 수용된 자극이 중추신경계를 거쳐 반응기관으로 전달되는 경로를, 표는 자극에 대한 반응의 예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어요. 요 A는 뇌로 들어오니까 뇌신경, 그쵸? F는 척수로 들어가니까 척수신경. C는 어, 뇌에서 나오니까 뇌신경. 중간에 시냅스가 있으니까 자율신경. 절전 뉴런이 기니까 부교감. 이렇게 되겠죠? 그치? E는 척수를 통해 나오네요. 그쵸? 척수신경. 그쵸? 그리고 중간에 시냅스가 있습니다. 뭐야? 자율신경. 그리고 앞에 게 길고 뒤에 게 짧죠? 그럼 뭐가 돼? 아, 부교감. H는 척수에서 나오니까 척수신경. 그리고 한 개죠? 중간에 시냅스가 없습니다. 그럼 뭐가 돼? 아, 체성 운동신경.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B와 G와 B와 G는 연합뉴런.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밝은 빛을 볼 때, 그러면 눈으로 보니까 뇌에 연결된 감각기관 A가 되겠고, 그럼 A에서 B로 연결되겠죠? B에서 어디로 갈까요? 동공의 크기가 작아진다 그랬어. 그럼 동공 축소, 뭐죠? 부교감이고, 그치? 그러니까 부교감 중뇌에서 나오죠? 그치? 그러니까 뇌신경이니까 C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A, B, C 경로를 타게 돼요. 다음 나 뜨거운 프라이팬을 만졌을 때 자신도 모르게 대뇌가 관여하지 않겠죠. 그렇죠? 뜨거운 프라이팬을 만져, 손에 있는 감각기관이니까 척수로 들어가는 척수신경일 겁니다. F로 출발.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어, G로 가겠죠. G에서 어디로 갑니까? H로 가요. 이게 뭐야? 어, 회피 반사. 뜨거운 걸 만졌거나 어디 찔렸을 때 어, 자기도 모르게 움츠리는 반사 있잖아요. 그치? 이거를 나가 됩니다. 그래서 가는 중뇌 반사, 나는 척수 반사 이렇게 되네요. 뉴런 A와 뉴런 B는 모두 뇌신경에 속한다 라고 했는데 A는 뇌신경 맞죠? 하지만 뉴런 B는 뇌야. 뇌신경이 아니라 뇌 안에 있는 신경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중추신경이죠. 틀렸고요. 가에서 흥분은 에이비씨로 전달된다. 요거 해본 거네? 맞고요. 티귿, 나의 중추는 척수이다. 그렇습니다. 척수반사 맞아요. 그래서 니은, 디귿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사 번 볼까요? 그림은 중추신경계와 기관 X 사이의 흥분이 이동하는 경로를, 표는 지점 A, B, C, D 중 한 지점의 역치상의 자극을 각각 일 회 주었을 때 A, B, C, D 중 활동전위가 발생한 지점의 수를 나타낸 것이다. 동그라미 A는 뉴런의 축삭돌기 말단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러면 D를 자극했을 때 한 군데만 활동전위가 발생했네요. 그러면 D를 자극할 때 C에서는 활동전위가 발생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여기 뭐가 있다는 얘기다? 아, 이렇게 시냅스가 있다는 얘기. 그치? 그 다음 C를 자극했을 때는 두 군데 C와 D가 자극된, 어, 활동전위가 발생한 거죠. 그러면 C에서 B로는 안 가네. 그럼 여기도 뭐가 있다? 그렇죠? 이렇게 시냅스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B를 자극하면 B C D, A를 자극하면 A, B, C, D. 그래서 세 군데, 네 군데 이렇게 활동전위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럼 심장은 X에 해당한다 라고 했는데, 근데 요거 부교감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심장으로 들어가는 부교감은 척수에서 나오지 않죠? 연수에서 나와요. 근데 얘는 지금 척수에서 나오고 있잖아. 척수에서 나온 부교감이 들어가는 기관 뭐죠? 방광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관 X는 방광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심장은 될 수 없습니다. 다음, 기역과 니은 부위에 모두 시냅스가 있다 라고 했습니다. 기역이 어딨나? 아, 여기 기역, 기역, 여기 니은 모두 시냅스가 있네요. 맞고요. 체성운동신경의 축삭돌기 말단과 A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체성운동신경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분비되는 건 뭐죠? 아, 이거 아세틸콜린이죠. A는, 아, 요거는 부교감신경의 시냅스 이후 뉴런의 말단에서 나오는 물질. 이것도 아세틸콜린. 그러니까 맞는 말 되네. 그래서 니은, 디귿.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다음 이제 오 번 볼게요. 그림은 중추신경계로부터 말초신경을 통해 홍채와 다리골격근에 연결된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기역, 니은 요거 어디서 나올까? 중뇌에서 나와. 왜? 부교감이잖아. 동공, 그렇죠. 축소. 그렇죠? 그 다음에 디귿, 니을은 요거는 교감이죠.
어디서 나와? 아, 척수에서 나와. 동공 어, 확대. 동공이 커진다. 그 다음에 미음은 어, 이거는 다리에 연결된 골격근이네. 그러니까 이것도 척수에서 나오겠죠? 이렇게. 기역의 신경세포체는 연수에 있다. 연수가 아니고 아, 중뇌야. 디귿과 미음은 모두 전근을 통해서 나온다. 그렇죠? 척수에서 나오죠? 원심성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운동 뉴런은 전근에서 나온다. 운전. 그래서 맞는 말. 디귿. 리을과 미음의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 전달 물질은 같다라고 했는데, 자, 리을이 뭐죠? 어, 교감신경이잖아요. 교감신경의 시냅스 이후 뉴런의 말단, 이거 뭡니까? 아, 노르에피네프린. 그렇죠? 여기 어, 미음은 뭐가 돼요? 아, 여기는 아세틸콜린이 나오죠? 그렇죠? 운동 뉴런, 체성 운동신경이니까. 그래서 틀렸네. 같지 않아요? 니은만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 이 번이 돼요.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두 종류의 반사 경로 가와 나를 나타낸 것이다. 기역과 니은은 각각 골격근과 내장근 중 하나이며 신경말단이 기역과 니은의 위치에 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가부터 한번 볼까요? 어, 감각뉴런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그렇죠? 나왔어. 중간에 시냅스 없죠? 체성신경입니다. 그렇죠? 그럼 이거 뭐가 돼? 아, 골격근. 체성운동신경이니까. 그렇죠? 그 다음에 나는요, 들어갔어. 돌아서 나오는데 여기 시냅스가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앞에 게 짧고 뒤에 게 기네? 교감신경, 자율신경이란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어, 내장에 연결돼 있겠죠. 그래서 내장근 이렇게 됩니다. 그럼 B는 후근을 이룬다. B는 감각뉴런이죠. 신경세포체 보이잖아요. 그래서 맞는 말. A와 C는 모두 연합뉴런에 해당한다 라고 했습니다. 어, 척수 안에 들어있죠. 그치? 중추신경계야. 그잖아. 그치? A와 C는 모두 연합뉴런. 맞고요. 무릎 반사는 나의 경로로 일어난다 라고 했는데, 무릎 반사는 허벅지에 있는 골격근 음, 이 수축하면서 일어나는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가의 경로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 육 번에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칠 번 볼게요. 그림은 자극에 의해 반사가 일어날 때 감각기관과 반응기관 사이의 흥분 전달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습니다. 팍 찔렸네요. 그치? 그러면 찔렸어. 요로 신호가 들어가겠죠? 얘가 구심성이니까. 그러면 요렇게 두 개의 뉴런으로 갈라져서 나옵니다. 그렇죠? 나와서 여기 이 기역 근육은 뭐 해야 될까? 어, 수축해야 되겠죠. 그래야 이렇게 A 방향으로 팔이 움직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 반대편에 있는 것은, 그렇죠? 수축되지 않도록, 그렇죠? 수축 억제. 어, 이렇게 반대의 작용을 해야 되는 말이야. 이거 길항적 작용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뉴런 두 개 갈라져 나오는 겁니다. 그럼 A는 구심성 맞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A가 일어나는 동안, <laughs> 동그라미래. 동그라미 A가 일어나는 동안 기역은 수축한다. 이거 맞고요. 동그라미 A가 일어나는 동안 기역의 근육 원섬유 마디에서 I대의 길이분의 A대의 길이가 커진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기역이 뭐해? 수축하잖아. 그럼 X가 짧아지는 거죠. 그렇죠? A대의 길이는 변화 없죠? I대의 길이는 같이 가잖아. 그렇죠? 짧아집니다. 그럼 분모만 작아지네요. 그럼 절, 전체 값은 커집니다. 그죠? 아, 그래서 이거 맞네. 아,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음 팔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우리 몸에서 정보가 전달되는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빗금친 부분은 다쳐서 손상된 부위로 흥분의 이동이 차단, 차, 차단된다. 여기가 손상된 부위죠. 그렇죠? 기역 한번 볼까요? 신경의 교차는 연수와 척수에서 모두 일어난다. 여기 봐요. 어, 그렇죠? 우반구에, 어, 오른쪽에서 좌반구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죠. 이거 어디지? 연수. 어, 연수에서 교차 일어나고, 예, 척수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어, 이렇게, 어, 이제 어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이렇게 들어온 자극이 이렇게 건너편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좌반구 쪽으로, 좌뇌 쪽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교차가 연수에서도 일어나고 척수에서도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신경의 종류에 따라서, 어, 연수에서 교차되는 신경이 있고 척수에서 교차되는 신경이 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오른손이 가시에 찔려도 통증을 느낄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오른손이 가시에 찔리면 어디야? 아, 여기죠? 아야. 그렇죠? 가시에 찔렸어. 어디로?
이쪽으로 올라가네요. 손상된 부위 말고 아직 건강한 부위를 지나죠? 그러니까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린 말. 이 사람은 왼쪽 발로 공을 차는 의식적인 운동을 할 수 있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의식이니까 대뇌가 명령을 내려줘야 되죠? 그렇죠? 왼쪽 발로 공을 차니까 아마 오반구에서 명령 내려가겠죠. 여기요. 자, 공을 차! 라고 하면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서 교차되네. 그렇죠? 왼쪽으로 넘어간다. 손상되지 않은 부위를 지나서 척수에서 이렇게 빠져나와서 근육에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럼 왼쪽 발로 발, 공을 차는 거 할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거 맞는 말. 그래서 정답 뭐가 돼? 음, 사 번 기역 디귿 요것이 답이 됩니다. 그럼 손상된 부위를 지나가는 건 뭐지? 어, 얘네. 그치? 이거 위로 올라가죠? 어디서 왔어요? 아, 촉각자극. 그렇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오는 촉각자극은 못 느낍니다. 그렇죠? 다음 구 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중추신경계와 방광, 요도의 골격근을 연결하는 신경 에이비씨를 나타낸 것이다. 그랬네. 어, 그러면 요도의 골격, 어, 방광부터 볼까요? 음, 중추 기역에서 자, 신경절 이전이 짧고 신경절 이후가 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교감신경이고 척수에서 나옵니다. 그 다음 중추 니은 보세요. 어, 시냅스 이전이 길죠? 그러니까 요거 부교감입니다. 근데 중추가 똑같지? 어디야? 어, 척수에서 나오는 거지. 이렇게. 그 다음 디귿. 요도의 골격근이죠? 그치? 골격근은 어디서 나와? 어, 역시 척수에서 나오고 요도의 골격근을 이렇게. 그럼 얘가 수축하면 오줌을 참을 수 있겠네. 그죠? 기역, 니은, 디귿 중 하나는 연수이다 라고 했는데 연수 없어. 셋 다 척수야. A, B, C, A와 C에서 활동전위 발생 빈도가 증가하면 그랬습니다. A가 뭐죠? 교감신경. 그렇죠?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방광이 뭐 됩니까? 어, 이완됩니다. 오줌을 더 담을 수 있게 어, 이렇게 쭉 늘어난다는 거지. 그 다음에 C가 흥분되면 여기를 수축해가지고 여기를 꼭 조이겠죠. 그치? 그러니까 이거는 오줌을 참을 때 어, 그때의 상황입니다. 그리고 틀린 말 돼요. 오줌이 방출되지 않아요. 다음 B의 신경절 이후 뉴런과 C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물질은 같다. 아, 진짜 계속 나오네요. 신경전달물질 묻는 문제야. B가 어딨죠? 여기 있네. 부교감이네? 그러면 둘 다 아세틸콜린이죠.
그 다음에 C. 아, 요거 뭐예요? 아, 체성운동신경이네요. 그렇죠? 그럼 여기도 뭐예요? 아세틸콜린. 그러니까 같네요. 음, 답은 디귿. 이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네요. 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조금 그래프가 생소하죠? 어려울 것 같은데, 아, 그래프 분석하는 거 여러분들 뭐 많이 연습했잖아요. 그치? 그래서 자료 해석이고, 어, 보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풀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차근차근 해봅시다. 그림 가는 정상 상태일 때와 기역일 때 내장근 동맥에서 혈압에 따른 혈류량을 구한 거래. 그쵸? 그러면 혈압이 똑같아. 근데 기역에서는 어떻게 돼? 혈류량이 정상 상태일 때보다 적죠. 그치? 그러면 이거는 내장으로 피를 적게 보내준다는 거야. 내장근 혈류가 어떻게 되는가? 감소한다는 거지. 그럼 내장근 혈류가 왜 감소했을까? 어, 골격근으로 피를 많이 보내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나는 정상 상태일 때와 기역일 때 이 혈관의 부피에 따른 혈압을 나타내는 것이다. 이것도 혈압이 똑같을 때, 그쵸? 혈관의 부피가 어떻게 됩니까? 정상 상태일 때보다 기역 상태일 때가 어떻게 돼? 줄어들죠? 그치? 길이 좁아진다는 거야. 그쵸? 그래서 아, 내장 쪽으로 가는 혈류를 줄이는데 왜? 혈관을 못 시켰기 때문에, 수축했기 때문에 수도꼭지 잠근 겁니다. 그쵸? 그렇게 되면 내장 쪽으로 흘러가지 못한 애들이 어디로 가? 그렇죠? 골격근 쪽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쪽 혈류가 반대로 늘어나겠죠? 이쪽의 혈관은, 골격근 쪽 혈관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완될 거란 말이지. 내장 쪽으로 피를 안 보내. 소화가 잘 안 되겠죠? 어. 골격근 쪽으로 피를 보내. 그쵸? 당장 싸울 준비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뭐가 흥분했을 때입니까? 그쵸? 교감신경 흥분했을 때예요. 요거가 기억이 잘 안 나는 학생들을 위해서 뒤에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전체 혈액량은 일정하대. 그쵸? 근데 긴장 상태일 때는 내장근으로 공급되는 혈류량이 감소돼요. 그리고 골격근과 심장으로 공급되는 혈류량을 증가시킨대. 근데 이 긴장 상태일 때가 뭐지? 그래, 교감신경이 흥분했을 때란 말이야. 그치? 근데 기억은, 그러니까 이 기억 상태일 때가 뭐야? 곧 긴장 상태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기억은 X에서 활동전위 발생 빈도가 증가했을 때래. 그럼 이 X가 뭐가 되는 겁니까? 어, 교감신경이 되는 거죠.
X는 교감과 부교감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다 풀렸어요. X에서 신경절 이전 뉴런은 신경절 이후 뉴런보다 길다 라고 했는데 교감은 반대죠. 틀렸고요. X에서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연수에 존재한다 라고 했는데 교감신경이니까 어디? 척수에 존재하죠. 그럼 디귿은 맞겠네. X에서 활동전위 발생 빈도가 증가하면 내장근 동맥의 수축이 촉진된다. 여기 봐봐. 길이 좁아졌잖아. 왜? 아, 수축한 거야. 그렇죠? 그래서 좁아진 길로 못 가고 여전히 넓은 쪽으로 피가 몰리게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두 갈래 길이 있다. 요거는 내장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는 골격근으로 가는 길이다. 근데 여기를 어떻게 했다? 쪼였어. 음. 수축시켰다고. 그러면 혈류량이 어떻게 돼? 어, 감소하겠지. 감소한 만큼 어디로 더 많이 가? 어, 이쪽으로 더 많이 갈 거란 말이야. 여기 혈류량이 어떻게 돼? 어, 증가할 거란 얘기죠. 그래서 정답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점짜리까지 다 풀어봤어요. 아마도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중간고사 시험 범위겠죠? 그렇지? 다 잘 공부해서 좋은 성과, 좋은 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한번 해드릴까요? 음, 여러분, 화이팅!